안녕하세요 젤린이 여러분, 오늘도 운동 함께 go go 해볼게요. 첫 번째 동작은 런지 사이드 킥 좌측. 운동하는 부위는 왼쪽 엉덩이입니다. 왼쪽 엉덩이가 천천히 찢어지는 느낌으로 가동하되 오른쪽 발은 뒤로 짚어서 중심을 잡아주세요. 올라올 때 허리가 꺾어진다는 느낌이 아니라 엉덩이를 사용해서 내 머리가 천장 위를 향한다 라는 느낌으로 상체 전체를 밀어주셔야 하고요. 천천히 내려갈 때 엉덩이 위쪽에서부터 중간까지 점이 이동한다는 느낌으로, 하지만 상체가 밑으로 떨어지지 않게 유지해 줄게요. 오른쪽 다리를 딛고 왼쪽 엉덩이가 천천히 찢어진다는 느낌으로, 하지만 이때 상체가 너무 허리 꺾이거나 앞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왼쪽 엉덩이에서부터 내 상체 전체를 위로 밀어내는 느낌, 그리고 왼쪽 엉덩이로 버티면서 사이드 킥. 정면에서 보게 되면 내려갈 때 양쪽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이거는 나의 브라라인 그리고 레깅스 선이 서로 틀어지지 않도록 앞거울을 보면서 유지할 수 있어요. 끌어당겼을 때 사이드 킥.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내려갔다가 사이드 킥을 할 때 버티는 왼쪽 엉덩이가 사용될 수 있도록 복부로 상체가 흔들리지 않도록 강력하게 지탱을 해볼게요. 사이드 킥을 하는 과정에서 나의 상체가 흔들리거나 다리를 너무 많이 올리게 되면 왼쪽 엉덩이가 아니라 종아리에 힘이 들어가게 되니 주의하셔야 해요. 호흡을 후 뱉으면서 천천히 사이드 킥. 왼쪽 엉덩이가 찢어지는 느낌으로 내려갔다가 왼쪽 엉덩이 전체로 상체를 밀어내주세요. 내려갈 때 천천히 호흡을 들이마시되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도록 복부에 힘을 줘서 유지해 볼게요. 후, 다시 한번 발을 딛고 힙이 위로 올라가는 느낌으로 늘려줄게요. 후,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내려갈 때 무릎이 서로 어긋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후, 내쉬고 천천히 side kick. Down, 둘, 올라올 때 후 하면서 힙 전체로 상체를 밀어보세요. 자, 이제 플레이트를 내려놓고 자세를 바꿔볼 건데요. 이제 kickback을 할 차례입니다.
방금 운동했던 왼쪽 엉덩이를 뒤로 쭉 넓게 보낸 상태에서 킥백을 할게요. 엉덩이와 허벅지 사이에 작은 점이 있다고 생각하고 허벅지 경계에서부터 엉덩이 중간까지 down, up, down. 이때 중요한 건 나의 골반이 함께 움직이지 않도록 내 등과 복부에서 정확하게 골반을 통제해 주셔야 돼요. 그게 아니라 허리가 같이 꺾이거나 한다면 허리 통증만 생길 뿐 엉덩이 하부가 짧아지지 않기 때문에 주의해야 해요. 다리를 많이 올린다기보다는 엉덩이와 허벅지 사이에 작은 점을 사용해서 힙이 짧아진다는 느낌으로 kickback을 할게요. Up, down, 둘, 바로 이어서 점이 짧아진다는 느낌. 엉덩이를 뒤로 빼서 천천히 스트레칭 해주고 다시 한 번 더 처음부터 오른쪽 런지 동작을 준비해 봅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발을 앞에 놓은 상태에서 좌측 발을 뒤로 짚어서 중심을 잡아볼게요. 모든 체중은 오른쪽 엉덩이에 실되 허리가 꺾이거나 상체가 너무 앞으로 쏠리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후 호흡하면서 다리를 제자리에 끌어당겼다가 사이드 킥을 할 때 내 고관절이 접히지 않도록 정측면을 향해서 사이드 킥 해주셔야 고관절에 통증이 생기지 않아요. 오른쪽 엉덩이로 전체 상체를 위로 밀어내는 느낌. 다시 사이드 킥 할 때는 정측면으로 왼쪽 고관절에 통증이 오지 않도록 방향을 잡아주세요. 후, 런지, 끌어당기고 side up. 천천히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무릎과 무릎이 어긋나지 않도록 다운. 이때 엉덩이는 위로 그리고 뒤로 빠진다는 느낌으로 가동해 볼게요. Up. 계속해서 오른쪽 엉덩이에 체중이 실려 있어야 합니다. 후. 오른쪽에서 버티면서 천천히 왼쪽 다리가 올라갈 때 너무 많이 올라가지 않도록, 하지만 나의 오른쪽 엉덩이에서 최대한 자세를 유지할 수 있는 정도를 유지해주세요. 엉덩이가 늘어나는 느낌. 올라올 때 허리나 등을 사용하지 않고 상체는 마치 빳빳한 막대기라고 생각해 볼게요. 힙 위쪽에 있는 점이 중간 부분까지 늘어났다 가동되는 느낌. 다시 한 번 더 엉덩이 중앙까지 늘어난 힙 근육이 전체 상체를 밀어내는 느낌.
무릎과 무릎은 붙어있는 상태가 유지되어야 골반이 틀어지지 않습니다. 복부에 힘을 준 상태에서 상체가 흔들리지 않도록 사이드 킥. 들이마셨다가 후 내뱉으면서 천천히 오른쪽 엉덩이 통증 느끼며 사이드 킥. 이번엔 다시 오른쪽 부분을 kickback으로 진행해 볼게요. 오른쪽 엉덩이와 허벅지 사이 작은 점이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이때 무릎 이하의 모든 발에는 힘을 풀어주고 마치 딱딱한 나무 토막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나의 모든 하지의 무게를 엉덩이와 허벅지에 있는 작은 점에서 내 엉덩이 방향으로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수축해 볼게요. 이때 중요한 거는 다리가 올라가지만 나의 허리는 꺾이지 않도록 계속해서 복부에 힘을 유지한 상태로 골반을 고정시켜 볼게요. 마찬가지로 up, 하지만 다운 될 때 내 골반이 같이 떨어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복부와 등으로 나의 골반 높이를 맞춰줘야 합니다. Up, down 둘, up, down 둘. 모든 신경은 엉덩이와 허벅지에 있는 점이 움직이는데 집중해주세요. 길게 스트레칭. 이어서 다음 동작인 스쿼트 동작으로 넘어갈게요. 힙 스쿼트를 진행할 건데 양발은 골반 넓이 11자로 맞춰주고 엉덩이가 뒤로 찢어졌다가 일어나는 짧은 힙 스쿼트를 진행합니다. 이때 무릎은 앞뒤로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해 놓은 상태에서 엉덩이가 뒤로 빠졌다가 그대로 고관절이 완전 펴지는 순간까지 힙을 가동해서 몸을 들어 올려주세요. 힙이 뒤로 빠질 때에는 상체가 꺾이거나 너무 앞으로 쏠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특히 일어나는 순간 복부를 강하게 눌러서 그리고 등은 밑으로 내리면서 엉덩이를 고정시키며 힘을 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후 내려갈 때 천천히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내려갈 때 천천히 코로 들이마시고 다시 전체 엉덩이로 상체를 위로 밀어내는 느낌. 힙 스쿼트를 할 때에는 무릎이 너무 많이 앞으로 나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고, 내려가는 순간 엉덩이, 골반이 바깥쪽으로 충분히 빠질 수 있도록 연습해 주셔야 해요. 바닥에 엎드려 주시고 양발은 매트 양 끝으로 넓게 벌려 줄게요. 양 무릎을 넓게 벌린 상태에서 짧게 힙 레이즈, 위를 향해서 계속 힘차게 엉덩이로 발을 올려주세요. 이때 뒤꿈치가 서로 만날 수 있도록 다이아몬드 방향으로 다리를 움직여 주시면 돼요. Up, 둘, 셋, 넷, 네. 그대로 천천히 일어나서 마무리 스트레칭.